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밴쿠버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또 다른 기록적인 부동산 매매를 기록했습니다. 프레이저 밸리 부동산 거래량이 광역 밴쿠버와 함께 뜨거운 일월 한 달을 보냈습니다. 비씨주 로어 메인랜드 시장에서 홈바이어들과 홈셀러들이 다 함께 바쁜 시간을 보내는 중입니다. 프레이저 밸리 부동산 협회에 따르면 일월 한 달 동안 거래된 주택은 모두 천칠백십팔 채를 기록했습니다. 작년 이맘때와 비교할 때 무려 칠십육 퍼센트나 많은 수준입니다. 물론 한 달 전 실적보다는 십팔 퍼센트 정도 적습니다. 다만 일월 실적은 역대 기록으로 남을 전망입니다. 십 년간의 일월 평균과 비교해도 무려 칠십이 퍼센트나 높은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이전까지 신기록이었던 이천십육 년의 일월 천삼백삼십팔 채와 비교할 때도 무려 이십팔 퍼센트나 많은 수준입니다. 크리스 쉴즈 회장은 바이어들의 동기부여가 확실합니다 라고 하면서 대출 금리가 여태까지 봐왔던 것보다도 낮기 때문에 프레이저 밸리 주택에 돌아갈 달러 금액이 좀 더 많아졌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주민들이 얼마나 자신들의 주택의 가치를 부여하는지를 봐왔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은 좀 더 공간이 있는 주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또 콘도에서 타운홈으로 옮겨가려는 젊은 커플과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자율이 낮고 자신들이 지난 몇 년 동안 equity를 쌓아왔기 때문이지요. 문제는 공급입니다. 일월에는 조금 나아졌지만 우리는 주택 인벤토리를 채우려면 아직 갈 길이 멀지요. 지금은 seller's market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가운데 일월 한 달 동안 접수된 신규 리스팅은 이천칠백팔십사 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작년 이맘때와 비교한다면 이십육 퍼센트 정도 많은 수준입니다. 이로써 액티브 리스팅도 사천이백십 채가 됩니다. 그렇지만 지난 일월 오천백사십삼 채와 비교한다면 십팔 퍼센트나 적습니다. 게다가 십 년간 평균과 비교할 때도 삼십 퍼센트나 적은 수준입니다. 발데브 길 씨이오는 homeowner들은 주택을 사고 판매하는 안전 프로토콜 때문에 매매를 꺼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집을 찾는 것도 도전 과제입니다면서 주목할 부분은 우리는 이미 주택 공급량이 한 달 전인 십이월과 비교할 때는 늘었다는 점을 보고 있습니다. 이 같은 흐름은 봄 시장에도 계속될 것이고 전형적으로 바쁜 시장이 될 것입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일월 한 달 동안 단독주택이 시장에 머무는 기간은 삼십오 일을 기록하여 작년 육십 일보다 훨씬 짧아졌습니다. 타운홈은 작년 삼십칠 일에서 올해 이십팔 일로, 아파트는 작년 사십칠에서 사십구 일에서 올해 삼십칠 일로 줄었습니다.
주거 형태별 특징을 보면 단독주택 벤치마크 값은 백십만 달러를 기록했고 한 달 전인 십이월보다는 이 점 오 퍼센트 늘었고 작년 이맘때보다는 십오 점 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타운홈 가격은 오십팔만 팔백 달러를 기록했으며 작년 십이월보다는 영 점 팔 퍼센트를 일 년 전보다는 칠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아파트 값은 사십삼만 구천팔백 달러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 작년 이맘때보다는 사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상 부동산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밴쿠버 코리안 알이더블유 닷컴.